상록수박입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 우리 호두랑 어디 고 저기 아마 성호기념관 갔다가 잠깐 오다가 내려놨네요. 여기 길이 왜 길이래 가지고, 아이고 내가 자전거 옆에 세워놔가지고. 괜찮아 호두, 일로 와요. 와요 와요. 어디 저기가 옆으로 셀 데가 없어. 그래가지고 얘가 앞을 못 봐도 걸리는 게 있으니까 <laughs> 저기 뭐야 옆으로 들어가질 못해. 아이고 오래간만에 또 찍어서 올리네요 우리 호두. 호두야, 거기 무슨 냄새 이렇게 맡어? 호두야, 아유 거기 진드기 있으니까 많이 들어가면 안돼. 어? 일로와. 아이고 뭔 또 영역 표시한다고. 호두 영역 표시하려고요? 아이고 아이고 와요 와요. 여기가 길이 외길이라서 여기 산업도로 옆길인데 참 좋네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